나의 무식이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한다. 유식정의. 책 읽고 나누자. 그것이 정의다. 정의와 공정은 한 단어, 한 문장으로부터 시작된다. 한 꼭지 55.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은지성. 정리 1. 프롤로그. 인간의 일생은 그 인간이 생각한 대로 된다. 아우렐리우스. 인간의 일생은 그 인간이 생각한 대로 된다. 아우렐리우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해변의 묘지. 폴 발레리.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해변의 묘지. 폴 발레리. 목차. 남을 돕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돕는 것이다. 영화 배우에서 유니세프 대사가 된 오드리 햅번. 남을 돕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돕는 것이다. 영화 배우에서 유니세프 대사가 된 오드리 햅번. 세계 오지에 3000개의 도서관을 지은 존 우드. 세계 오지에 3000개의 도서관을 지은 존 우드. 가슴속 큰 바위 얼굴을 품어라. 가슴속 큰 바위 얼굴을 품어라. 세계 인류의 평화가 내 마지막 재산이다. 노벨상을 인류에게 남긴 노벨. 세계 인류의 평화가 내 마지막 재산이다. 노벨상을 인류에게 남긴 노벨. 평균에 만족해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평균에 만족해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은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삶이다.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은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삶이다. 성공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 성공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일은 사랑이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일은 사랑이다. 본문에서 제1장 영화 배우에서 유니세프 대사가 된 오드리 헵번. 남을 돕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돕는 것이다. Helpers High, Helpers High, 마더 테레사 효과, 슈바이처 효과. 영화 배우에서 유니세프 대사가 된 오드리 헵번. 남을 돕는 것은 자기 자신을 돕는 것이다. Helpers High, 마더 테레사 효과, 슈바이처 효과. 2장 세계 오지에 3000개의 도서관을 지은 존 우드. 책을 갖고 있으면 절대 외롭지 않다. 책을 갖고 있으면 절대 외롭지 않다. 존 우드. NGO 단체 Room to Read. NGO 단체 Room to Read. 6장 미국 체신부 장관 존 워너메이커. 세계 최초의 백화점. 고객이 왕이다. YMCA 백화점의 왕. PGA 챔피언십 워너메이커 트로피. 존 워너메이커. 존 워너메이커 미국 체신부 장관, 세계 최초의 백화점을 세우고 고객이 왕이란 말을 최초로 사용했으며 YMCA를 세우고 백화점의 왕이다. PGA 챔피언십, PGA 챔피언십, 워너메이커 트로피, 워너메이커 트로피, PGA 챔피언십 트로피, 워너메이커 트로피. 8장 노벨상을 인류에게 남긴 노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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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프레드 노벨, 죽음의 상인. 다이너마이트, 고체 니트로글리세린, 고대 그리스 디나밋에서 나왔으며 힘을 의미한다. 1866년. 다이너마이트, 고체 니트로글리세린, 고대 그리스 디나미스, 디나미스, 힘을 뜻한다. 1866년. 정리 2.
유식, 인생, 인생, 인생에 관하여. 인생을 살다 보면 거대한 폭풍우를 만날 때가 있다. 하지만 아무리 폭풍우가 몰아쳐도 배는 바람 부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다. 배가 아무리 흔들리고 위태로워도 배는 키를 잡은 선장의 손에 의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다. 결코 주저앉지 마라. 일어나서 키를 잡아라. 인생에 관하여 배는 키를 잡은 선장의 손에 의해 가게 되어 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거대한 폭풍우를 만날 때가 있다. 하지만 아무리 폭풍우가 몰아쳐도 배는 바람 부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다. 배가 아무리 흔들리고 위태로워도 배는 키를 잡은 선장의 손에 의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다. 결코 주저앉지 마라. 일어나서 키를 잡아라. 작은 것을 위대하게 만드는 디테일의 힘. 깨진 유리창 이론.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게 있다. 미국의 범죄학자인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1982년 공동 발표한 글에 처음으로 소개된 사회 무질서에 관한 이론이다. 깨진 유리창 이론, 사회 무질서에 관한 이론. 이 이론은 깨진 유리창 하나를 방치해두면 그 지점을 중심으로 범죄가 확산되기 시작한다는 이론으로 사소한 무질서를 방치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작은 구멍 하나가 배를 침몰시키는 것도 같은 이치이다. 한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다. 나쁜 습관을 계속 내버려두면 그 습관을 중심으로 계속 나쁜 버릇들이 쌓이게 된다. 반대로 좋은 습관만을 취해 그 수를 늘려간다면 어느새 좋은 습관만이 쌓이게 된다. 작은 것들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마라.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서 바위를 뚫듯이 모든 큰일의 시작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다.
작은 것을 위대하게 만드는 디테일의 힘. 깨진 유리창 이론. 사회 무질서에 관한 이론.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게 있다. 미국의 범죄학자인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1982년 공동 발표한 글에 처음으로 소개된 사회 무질서에 관한 이론이다. 이 이론은 깨진 유리창 하나를 방치해두면 그 지점을 중심으로 범죄가 확산되기 시작한다는 이론으로 사회 무질서, 사소한 무질서를 방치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작은 구멍 하나가 배를 침몰시키는 것도 같은 이치이다. 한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다. 나쁜 습관을 계속 내버려두면 그 습관을 중심으로 계속 나쁜 버릇들이 쌓이게 된다. 반대로 좋은 습관만을 취해 그 수를 늘려간다면 어느새 좋은 습관만이 쌓이게 된다. 작은 것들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마라. 작은 물방울이 모여 바위를 뚫듯이 모든 큰일의 시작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다.